또 능액을 하는 거요? 아침부터?
능액하고 있잖아.
응?
응? 응? 응? 응? 응? 응? 왜?
나비 너무 재밌어.
아, 참. 오늘 좀 일찍 잘 수 있을 것 같아.
그 말하면 안 되는데.
아, flag야 이거?
어.
그게 무려 3시.
<clears throat> 근데 나 요즘 자꾸 6시에 자고.
자꾸? 자꾸 아찔 아니.
저 사람 뭐야?
아찔한 느낌. 롤러코스터.
아니 뭐야? 어디 개그 코너 같아.
갑자기.
아, 자꾸 얘기가 나왔어.
진짜 어이없다.
토끼야, 토끼야, 토끼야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오, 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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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튄다.
도망가,
오.
개웃겨.
뒤에 먹었다, 뒤에 먹었다.
어.
저리가, 저리가.
어. 오.
나이스. 나이스. 겁나 잘 튀었다.
무서워.
겁나 잘 튀었어.
달리기 경주 지리네.
아, 너무 무서웠어, 진짜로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오는데.
응. 알잖아. 조져. 조져.
애들 그냥 일로 빼고 있거든요, 그냥. 근데 저게 또 두 팀이 싸우고 있어요.
야, 야. 가냐? 가냐?
아직 쟤네 재밌게 싸우는.
뭐야, 공격받고 있대.
어떻게 받았어?
제비?
왜 글로 갔어요?
제비.
저들로 나와주면.
아, 제비 혹시 이거 탔니?
아이고.
치고?
어.
안 돼. 그거 타면 안 돼.
적 하나 더 왔어요, 한 팀. 이쪽에서 왔어요.
아.
오.
저기도 있네.
대. 간다, 제비! 제비 보러 간다! <laughs> 제비 보러 간다!
제비 시체 보러 간다. 나 제비 시체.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.
이제 자기 시체 못 본다고?
어차피 앞으로 가면은 죽고 뒤로 가도 죽으면서. <laughs> 제비! 내가 갈게 제비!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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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<laughs> 아이 씨, 손가락 시간도 안 되네. 아이 나쁜 새끼들.
심지어 수거도 못해.
아, 레이님 너무 로맨틱해요. <laughs>
<laughs> 아 제비님 시체 바로 옆에서 죽어줬잖아. <laughs> 너무 로맨틱했다. 아 나 존나 멋있었어.
<laughs>
<laughs>
하이요.
누가 온 거지?
안녕하세요.
아니요.
뭐하고 계세요?
아니, 이거 부엌에다가 변기를 왜 놓습니까?
아우, 방금 소리 들었어요?
네? 들었.
아, 혼자만 들리는구나.
뭐하고 계세요?
아, 뭐야, 들려.
아,
아,
마카 하시는 건가?
지느러니까 들리네, 지느러니까.
아,
아, 씨. 뭐지? 이렇게 재밌는 건가? <laughs>
집에 뛸 때 이러고 뛰어야 돼. 우클릭 해놓은 상태로 뛰어야 돼.
개웃기네.
이게 웃겨, 이게.
아니, 도끼라서 더 웃겨.
이게 진또배기야.
<laughs>
<laughs> 이게 진또배기라고.
아니, 개무서워, 이거. 어딨어, 어딨어. 아, 확인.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아, 맞출 뻔했는데. 무빙 때리네?
<laughs>
<laughs> 나도 던져줘야겠다.
섬광 하나 깔게. <laughs> 아, 잡았어, 잡았어. 아, 잡았어. <laughs> 야, 얘부터, 얘부터. <laughs> 야, 잠깐만.
아, 왜 이렇게 웃겨.
<laughs>
오, 야, 걸쳤네. 오, 갔네. 아,
여기 탈론 못 보? 탈론?
A, A키에 뭐냐고?
없네.
어, 뭐야 이거?
이거는
네?
동선 아니면 싸움 끝낸 건데.
내 A 스킬 어디 갔지? 아, 이거구나. Thank you. 평생 모를 뻔. <laughs> 영원히 모를 뻔했네. 어쩐지 뭐가 없다 했어.
주말하지 않나?
사실 몰랐다. 아, 둘이 비슷하지 않아, 생긴 거?
아, 대포 뽀개. 어, 저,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오, 오, 살렸다. 아, 눈깔이야. <laughs> 아, 제비, 나 저거 먹고 올게. <laughs> 아, 죽여.
깼다!
카페에서 일 구하면 어떻게 돼? 씨.
어, 코로나 아니어서 다행이지.
여기 네 놈이 주문한 아이스 아메리카노. 가산 어떻게 할 거야?
뭘요?
너 때문에 힘들잖아.
형, 괜찮아요.
응?
인생 원래 힘든 거예요. <laughs> 형, 내가 응원해줄게.
아, 이놈의 씨, iOS 13.6.1 씨.
힘내라.
그래.
힘내라.
와, 다시 돌아왔어.
너 돌아왔구나.
그거 왔어.
이사크님, 돌아왔구나.
안녕하세요. あ、帰ってきたぜ、アイム。
뭐라고? 설마 그 파워 담당이라는 게 씨발 나도 아니겠지.
아, 선생님께서 빠우지요?
아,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훅 들어와.
<laughs>
아, 물 어딨어?
오늘도 무중장이 날 향해 웃어줬어.
우, 진짜.
<laughs>
와.
早っ。
싹 극혐이긴 해. 그래서 오늘 하고 봉인하려고.